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웬일로 야외에서 촬영을 하죠? 항상 실내 인공조명 앞에서만 촬영하다가 웬일로 야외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엔젤리너스예요. 아무래도 밖에서 촬영하는 거니만큼 바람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차 소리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바깥 소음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며 어김없이 수요일이니 댓글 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굉장히 내추럴한 비지엠이 깔리네요. 오늘은 댓글 읽기 십칠 화, 십칠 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아 유튜브님, 남욱 오빠 오줌 색깔 어때요? 핫핑크. 율린다님, 남욱님, 남욱님 여자 중 비빌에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사람 말해줘요. 모른다고 하기 없기. 꼭 말해야 돼요. 진짜 모르는 게 아니라 없는데. 뭐만 하면 초딩이래님, 아 나 진짜 남욱님 신고할 거예요. 한방이다 인생님, 귄펭님 넘나 귀여운 것. 참 추석인데 이러지 맙시다. 진짜로. 솜애님, 군대 갔다 왔어요. 제가 이런 것까지는 좀 안 말할라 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니까 저는 군대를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중간에 몸이 아파가지고 조기 제대를 했어요. 조기 전역. 뭐 그렇습니다. 지금은 괜찮은 상태고요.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아니요. 유튜브 쿠니님, 남욱 오빠 얼굴에 풀 묻었어요. 네? 제 얼굴에 풀이 묻었다고요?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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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 어디 묻었어요? 풀 어디 묻었나? 난 전혀 모르겠는데. 어머, 풀 어디 묻었나? 난 전혀 모르겠는데. 이상한 사람이네. 화렵수 황나무님, 비빌 티셔츠 입고 비빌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하고 영상 찍는 척하면 존나 자연스럽겠지. 지금 당장 비빌 티셔츠를 사러 가볼까? 아, 정말 think big이네요. 근데 지금 비디오 빌지 티셔츠가 잠깐 판매를 중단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판매하려고 보니까 몇 장은 상태가 이상해가지고 지금 다 품절로 띄워놨어요. 다시 만든다고 하긴 하던데 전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박주희님, 남욱 오빠는 만약 예쁘린 망가녀가 호수에 빠지면 누굴 구하실 거예요?
네, 그래도 망가녀를 구하겠습니다. 왜냐면 예쁘리는 옛날에 무슨 수영 선수했다고 하더라고. 지가 지 입으로. 딱히 뭐 무슨 감정이 있는 건 아니고. 역지 좀 마라, 역지 좀 마. 너무나도 희한한 이야기. 봄꽃님, 남욱님 안녕하세요. 초삼나무입니다. 제가 매일 남욱님 영상을 보면서 힘을 냈어요. 하지만 이제 많이 볼 수가 없어요. 마지막 댓글이지만 그래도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 어, 어디 감옥 들어가요? 음, 무슨 이 심오한 댓글이지? 볼 수 없다니 안타깝지만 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왜 못 보는 거지? 한비님, 오빠 앞머리 잘 때 토끼가 갉아먹었어요. 웅망나생 구독자가 이삼사오육이 스무 시간도 안 돼가지고 열 몇 시간 만에 넘어가지고 첫 피뱅했어요. 첫 피뱅. 근데 세상에 눈썹 위로 앞머리 잘라보긴 처음이다. 오늘 밤 아홉 시에 웅망나생 채널에 첫 피뱅한 영상 올라가니까 웅망나생 채널 구독하고 보러 가세요. 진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알 수 있다. 특히 김하나가 대박. 나쁜 여자님, 왜 끝날 때 뱀인가 벨긴가 어쨌든 그거 왜 해요? 왜 하냐면 내가 보여줄게. 여기까지 김남욱이었습니다. 안녕. 이거랑 여기까지 김남욱이었습니다. 안녕. 뱀. 이거 중에 뭐가 나아요? 뱀이 좀 더 약간 끝나는 맛도 있고 좀 자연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하는 건데? 김동아님, 남욱님 공대생 좋아하죠. <laughs> 내 살다 살다 이런 댓글은 처음이네. 망가녀 예쁘린이랑 엮는 건 봤어도 공대생 뒤져볼래 진짜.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웅남님, 남욱님 비빌라이프 편집은 혼자 하시나요? 아, 네. 비빌라이프는 온전히 제가 그냥 사무실에 있다 심심해서 만든 컨텐츠이기 때문에 제가 편집 촬영 다 합니다. 공삼다원님, 일요일에 올린 영상 왜 삭제하셨나요? 이거는 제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일요일에 선물 개봉기 팔 탄 올렸는데 제가 혼자 나온 게 아니라 수진이랑 같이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에 악플이 많이 달렸어. 수진이에 대한 악플이 엄청 많이 달렸어. 수진이가 한동안 유튜브를 안 하다가 최근에 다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내 영상에도 나오고 이렇게 얼굴 비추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선물 개봉기 할 때 같이 뜯게 된 건데, 애가 좀 잘하고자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에 옆에서 막 어 갖고 싶다 이걸 막 나 줘 이러고 좀 장난도 치고 그런 건데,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께서 조금 불편하셨나 봐요. 그래서 수진이에 대해서 욕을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수진이가 그날 밤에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야. 왜냐면 옛날에 악플에 진짜 많이 시달렸던 애거든. 그 유튜브 잠깐 그만둔 것도 악플도 너무 많이 달리고 그래가지고 잠깐 그만둔 건데, 다시 시작하려고 이제 첫 발걸음을 떼는데 또 악플이 엄청나게 달리니까 이겨내질 못했나봐요. 그래서 막 울더라고. 그래서 내렸지. 진짜 선물 개봉기 팔 탄에 선물 보내주신 분들께는 진짜 죄송한 마음뿐이고, 소중한 선물 보내주셨는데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만에 그렇게 삭제를 해버려서 진짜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수진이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런 거니까 너무 안 좋게만 바라보지 말아주시고 좀 기분 좀 풀렸으면 좋겠네요. 불편한 마음 좀. 무튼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하하하하님, 우리 사촌동생이 오빠 보고 토해요. 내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토할 정도인가? 이서은님, 왠지 망가녀 언니랑 사귄다 했을 때 좋아하는 것 같음. 저는 제 취향이 굉장히 확고한 사람입니다. 망가녀는 제 취향이 아니에요. 김지읒 이응님, 누구랑 엮는 거 부정하는 거 너무 진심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의심스러운데 남욱님은 이거 리얼. 그래, 진심이라고. 진심으로 부정한다고요. 나는 너무나도 부정하는 이야기. 구글님, 남욱님 추석에 뭐해요? 이러고 있어요. 핑아 유튜브님, 전 잘생긴 남자가 좋은데 남욱님이 좋은 이유 좀. 제가 잘생겨서죠. 피처링님, 제발 영상 찍을 때 얼굴 클로즈업 좀 하지 마세요. 저 패고 싶으니까. 난 하지 말라면 더 하는 사람이지. 어떠냐? 부담스럽냐? 문가영님, 졸귀 누나한테 장가올래? 아니요. 댓글 읽기 하면서 느낀 게 한 주 한 주가 진짜 빨라요. 그죠? 오늘 그리고 영상 두 개가 올라와서 좀 놀라셨을 분도 계신데, 추석 연휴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심심하실 거라 생각하고 하루에 두 개 업로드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부터 일요일까지만. 물론 확실진 않지만 중간에 하나 올라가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 김남욱이 힘든가 보다, 두 개 업로드하기 힘든가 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무튼 여기서 오늘의 댓글 읽기 십칠 탄 모두 다 끝났고요. 내일 영상 올라갈 두 개는 뭔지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김남욱이었습니다. 안녕! 뱀!